네, 다음 문제 이어서 질문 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영유아 발달에 영향을 주는 가족 환경 변인 중 가정의 경제적 수준이 미치는 영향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이제 물어보셨고, 경제적 요인이 주는 부정적인 영향 중 가족관계 문제, 양육 행동 등에 대해 문제가 없더라도 유아에게 적절한 자극을 주지 못하는 점에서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경제적 상황 자체를 극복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을지 궁금하다고 물어봤어요. 우선은 그 부모님들의 경제 수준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다는 건 그분들의 교육열과도 많이 밀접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가장 큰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이유는 이제 경제적 상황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으면 이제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아이와의 그 양육에 대해서 좀 질이 좀 높아지는 것도 사실인 것 같고, 그리고 관심도 많고 정보도 많으시다 보니까 그 아이에 대해서 해줄 수, 해주려고 하시는 부분이 더 많기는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저번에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하더라도 어머님들이 그냥 이 아이한테 어, 뭐 좋은 환경, 좋은 기관에 보내주고 그리고 좋은 학원을 보내주고 이제 이런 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질적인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 십 분이라도 아이와 보드게임이나 아이와 같이 뭐 속마음을 얘기한다거나 이제 이런 시간을 가진, 갖는 부모님들과, 그리고 그저 그냥 이렇게 기관으로 의존해서 기관으로 보내서 시간을 보내시는 부모님들과의 차이는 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그 질적인 시간을 어느 정도로 가지고 있고 아이한테 관심을 가지고 아이와 보내는 시간을, 물론 그 보내는 시간에는 소통이 꼭 있어야 되는 거고요. 서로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시간이 어느 정도 있는지에 따라 좀 달라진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형제 자매가 없는 영유아보다 형제 자매가 있는 영유아들이 또래와의 관계 형성이나 사회면에서 발달이 더 잘 이루어진다고 이제 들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한 부모, 그러니까 저희 그 외동이 더 많죠. 그래서 한 아이만 낳고 키우는 부모님들이 많아지면서 아이들이 끔찍히 아끼는 부모님들이 있어서 그런 아기, 아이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커갈 확률이 크다. 그래서 어, 그렇게 그런 아이들하고 다른 또래들과 그런 상호작용에 있어서 다툼이나 갈등을 많이 일으키는지 이제 물어봤는데, 다툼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제 아까 이제 여기서 질문에서도 본 것처럼 이게 한 아이다 보니까 그 아이한테만 모든 가족들이 다 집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사소한 것도 굉장히 크게 확대 해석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부-, 부분도 있고, 그리고 거의 대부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친구들끼리 있었던 아주 사소한 것도 부모님들끼리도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다 이제 거의 보면은 내 아이 위주로 돌아가는 이제 가정에서 거의 대부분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렇게 문제가 있는 거는 맞기는 하는데 이런 문제들을 어, 해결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지 않게 사회적 기술을 알려주는 거는 저희 유치원에서 기관에서 할 수 있는 일이고 충분히 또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이런 상황에서 현장에서 이런 상황이 온다고 하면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관찰을 하시고 적극적으로 부모님과 소통을 해서 이제 이 아이들의 그 갈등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하고 그 해소했, 해소만 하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추후에 그런 또 행동이 나오지 않게끔 도와주고 부모님들하고도 끊임없이 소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자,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만약 위에 형제가 있을 때 그 위에 형제를 보고 안 좋은 행동을 따라하는 아이들은 어떻게 교육하는지 이제 물어보는 거였는데요. 그러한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이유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아, 저 반복적으로 그런 행동이 보일 때마다 얘기를 해주고 고쳐주는 게 이제 교사의 역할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건 요즘에는 형제가 없어도 외동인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안 좋은 행동이나 안 좋은 언어가 나오기도 해요. 요즘 왜냐하면 이제 학원이라는 기관이 다른 기관이 이제 너무나 많이 보편적으로 생긴 거예요. 근데 그 학원들 중에서도 예전에는 그냥 그저 뭐 수학학원, 영어학원, 국어학원 이렇게 해서 끝났다고 하면 요즘에는 뭐 줄넘기 학원도 있고요. 태권도도 당연히 있고 축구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학원들이 생기면서 그렇게 특히 신체적으로 하는 학원에서는 그 연령반이 아니라 혼합으로 같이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집에서 외동인 경우에도 그렇게 혼합으로 같이 하면서 형들이나 누나 또는 언니나 아니 그런 오빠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따라서 하거나 그다음에 언어가 잘못된 언어를 배워와서 유치원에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거는 아직 유치원에서 이제 있는 아이들은 이제 때가 묻지 않은 좀 되게 백지 같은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반복적으로 교사가 지적해주고 고쳐주면은 그런 행동은 그래도 평균적으로 음, 한 달 안에 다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여기서 중요한 건 선생님들의 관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어, 외동인 사람은 이기적이다. 이제 그런 말이 있는데 어, 이, 그 주변 외동으로 성장해온 친구들은 이제 이러한 사람들의 인식이 불편하다고 느낀 적이 있다고 했대요. 당연히 이제 그럴 것 같고요. 아마 이런 얘기를 안 들어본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자매가 없는 유아가 이러한 인간관계 기술에서 오는 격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뭐고 교사의 역할이 뭔지 이제 물어봤어요.
근데 저는 이제 외동이 이기적이다라는 거는 편견이라고 늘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요. 이거는 그 사람의 그 성향과 기질과 양육 그런 환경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선생, 그 부모님들은 우선 그 아이의 모델링이 돼야, 돼야 되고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다양한 또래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우리 아이를 계속 노출을 시켜야 된다고 봐요. 어, 그래서 놀이터가 가장 주된 아이들이 노출을 될 수 있는 환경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여러 어머님들의 모임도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계속 노출을 하면서 어머님들은 우리 아이들을 좀 이렇게 더 또래 간의 그 사회성이 좀 높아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고요. 그리고 교사의 역할에서는 음, 그 또래 간의 그 아이가 또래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그 관계가 어떤지를 계속 관찰을 해서 어려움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그리고 상담과 어머님의 끊임없는 상담을 통해서 이 아이의 행동을 좀 수정해 준다거나 그리고 그 격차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의 질문은 영유아의 형제자매가 있을 시 부모와 같은 방법으로 영유아를 양육하는 경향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어, 거의 대부분의 어머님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저도 상담하시는 어머님들, 저한테 상담을 이제 하는 어머님들은 가장 많이 하는 게 첫째와 둘째가 달라요. <laughs> 예, 이걸 가장 얘기를 많이 하세요. 모든 집들이 첫째와 둘째가 똑같은 성향을 갖고 있지 않아요. 다 다른 성향을 갖고 있고, 그랬을 때 어머님들은 어, 첫째한테는 이렇게 교육을 할 수 있었는데 둘째는 전혀 달라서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둘째와 첫째는 그냥 또는 둘째나 셋째는 같은 방법으로 양육을 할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머님들도 보면은 첫째한테는 굉장한 교육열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이야기를 막 여러 개 대해서 듣고 그거를 다 해주시려고 하고 가급적이면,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원하는 거 이런 거 뭐 배우고 싶어 하는 거 이런 거는 웬만한 건 다 이제 해주시려고 하잖아요. 근데 둘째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런 게 첫째 때 해봤더니 다 소용이 없더라. 이제 그러시면서 이제 다르게 다른 방법으로 해주시거나 아니면 좀 허용적이시죠, 많이. 이 아이한테 그런 푸시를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아니라 허용적인 면에서 이 아이가 거의 친구들이랑 놀고 그 다음에 자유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허용적인 면이 좀 많아서 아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어머님들한테 얘기하는 건 첫째는 희망이고 둘째는 사랑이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들 맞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첫째는 진짜 그 어머님이 못했었던 걸 첫째 때 해주고 싶고 이제 이런 거는 다 이제 그렇게 첫째한테 거의 몰리는 것 같고, 둘째 같은 경우에는 그래 너가 하고 싶은 거 해라. 그리고 너가 이걸로 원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 이제 그런 게 좀 더 많기 때문에 어, 영유아를 같은 방법으로 양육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쌍둥이들도 제가 봤을 때는, 제 주변을 봤을 때는 쌍둥이들도 그렇게 다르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는 좀 더 좀 고집스럽고 좀 파고들고 경쟁을 해야 되는, 꼭 일 등을 해야 되는 아이다. 그리고 한쪽은 전혀 그런 거에 관심이 없다 라고 하면 아예 방법을 달리 하시는 분들도 봤거든요. 음. 자, 다음 질문은요. 음, 조부모와 조부모들이 이제 봐주고 그다음에 맞벌이 부모도 증가하고 있어서 요즘에는 좀 많이 할머니 할아버님들 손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랬을 때 부모가 주 양육자로 양육했을 때와 그다음에 조부모님들이 어, 양육했을 때 현장에서 볼 수 있는 차이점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했어요. 근데 차이점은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거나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단지 할머니 손에서 할아버지 손에서, 그러니까 조부모님들 사이에서 자란 아이들은 좀 더, 어, 자신감과 그다음에 많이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시도가 좀 많아요. 예, 그 아이들은 왜냐하면 그 조부모님들이 어, 모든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면서 이 아이를 많이 밀어주시거든요. 믿어, 믿고, 믿어주시고. 그러니까 아이들도 자신감을 그만큼 갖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아이들이 뭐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아니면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막 눈치를 본다거나 누구의 눈치를 본다거나 이런 게 별로 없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이제 하는 경우가 더 많죠. 근데 그게 너무 버릇없자, 버릇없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저희 유치원에 있는 아이들을 지금 보면은 너무 버릇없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봤을 때 오히려 더 아이스럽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해요, 선생님들이. 이제 그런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많은 또 분들이 생각하는 게, 그러면 조부모님이 양육자가, 주 양육자가 되면 아이와 부모와의 관계가 나빠지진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제가 첫째 때, 첫째 때 저희 아이가 이제 상담을 받게 되는 경우가 생겼어요. 그래서 놀이치료 이제 상담을 이렇게 받고 있는데, 그 아이한테 이제 딱 그 아이가 놀이를 하는 데에 보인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 주 양육자가 부모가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구나라는 게 놀이를 통해서 이제 보여지는데, 그런데 또 저하고 상담을 하면서도 얘기하는 게 거의 모든, 모든 그 맞벌이 부모님들이 이렇게 상담을 하게 되면 백이면 백 다 죄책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 아이한테 사랑을 주지 못하는구나. 남들은 우리, 남들이 아이들이랑 같이 있을 때 나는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구나. 이제 그런 죄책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또한 그게 있었고요. 저도 그거를 잘 못 느끼고 있었었는데 이제 그분이랑 상담을 하게 되면서 아, 내가 그런 감정이었지. 이 감정이 그거구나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근데 그래서 저도 이제 유치원에서 가리킬 때, 아이들을 가리킬 때 우리 아이가 다섯 살 때 저는 우리 아이를 보지 않고 다른 아이들을 <laughs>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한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죄책감이 되게 심했었고요. 그리고 미안했고요. 그래서 저는 밤에 이제 퇴근하고 가서 그 아이하고 좀 더 많이 보내려고 시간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주말에는 제 시간은 없는 거죠. 이제 아이를, 아이만을 위한 온전한 그 시간을 제가 주말에 이제 주려고 했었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많은 지금 그 맞벌이 가정분들도 지금 저하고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은 퇴근하고 나서 저녁 식사 시간에 아이들이랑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고, 그리고 잠자기 들기 전까지 그 아이와 놀이를 하나라도 더 하기 위해서 이제 다른 것들을 막 찾고 놀이를 찾고 이제 그러시거든요. 그러면 다들 또 물어보세요. 그러면 언제 쉬냐고, <laughs> 언제 개인적인 시간을 갖냐고. 그런데 막상 그 아이랑 같이 있게 되면은 내 개인적인 시간이 없어서 그것 때문에 화가 나고 이런 게 아니라, 아, 내가 이 아이랑 이렇게 시간을 보내서 너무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이제 가끔씩 사, 저 사람인지라 그런 생각이, 내 시간이 부족해, 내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는 이제 그것, 그때는 이제 주말이나 이럴 때 이제 남편하고 이렇게 역할을 좀 분담해서 오늘은 뭐 내가 어디 가서 잠깐 친구를 만나고 올 동안 남편이 양육을 하고, 또 남편이 또 개인적인 시간을 보낼 동안 엄마가 또 양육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차라리 질적인 시간을 많이 갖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기 때문에 엄마들이 특히 맞벌이 가정에서는 아이가 너무 졸려하면 재워주세요 라고 해요. 왜냐하면 아이가 너무 졸려하는데 재우지 못하고 유치원에서 재우지 않으면 되게 일찍 잘 거 아니에요. 일곱 시, 여덟 시에 밥 먹자마자 이제 애들이 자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어머님이나 아버님들이 이 아이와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적어지다 보니까 어, 너무 아쉬우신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재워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맞벌이 가정에서 많이들 말씀을 하시고요. 애가 졸리더라도 좀 많이 활동하게 해주고 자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숫자적으로, 확률적으로 보면은 가정에서 양육하시는 분들, 예, 그 분들이 일반 가정, 이게 양육, 일, 가정에서 양육만 하시는 분들의 가정에서 많이 나오는 말입니다. 예, 그분들은 어차피 유치원 끝나고 와서도 그 아이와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아이가 일찍 자는 거에 대해서에 대한 걱정은 없거든요. <laughs> 그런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 다음 다음 질문을 또 이제 보겠습니다. 이제 영유아 발달과 이제 미시체기 내용 파트에서 모바일 환경과 영유아 발달이 서로, 서로 이제 영향을 미친다고 배웠는데, 어, 요즘에는 컴퓨터, 스마트폰, 다른 기기들도 너무나 많이 보편화가 되어 있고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랬을 때에 이제 부정적인 영향도 아이한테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해결하고 유아 기관에선 디지털 기기를 얼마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해했어요.
근데 이제 재미있는 이야기는 저희가 정확히 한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교육청에서 어, 코딩이라는 그 과목을 유치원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지가 들어왔었고, 그리고 너희가 왜 코딩을 해? 코딩은 굉장히 어려운 거고 이건 초등학교에서도 배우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하면 안 돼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대대적으로 점검이 들어가고 그거에 대한 제재가 굉장히 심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사 년 정도 지났을 때 지금 현재는 어떠냐면요. 초등학교에서 코딩을 코딩 대회에 나가라고 계속 공문을 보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코딩을 그렇게 줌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따로 알려주면서 거기에서 의무적으로 몇 차시까지 얘기 들어라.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치원은 학교와 동일시 하잖아요. 초등학교와 거의 동일시한 프로그램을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유치원에서도 유아에 맞는 코딩을 하는 거는 이제는 괜찮은 거예요. 고작 사 년밖에 안 지났는데 그때는 그렇게 제지를 했지만 이제 그 정도로 빠르게 사회가 변하고 있고, 그 변화 속에 우리만 아이들한테 무조건 제지를 한다고 해서 그게 이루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오히려 그건 퇴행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많은 유치원에서도 디지털을 이제 이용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왕 디지털을 사용을 해야 된다고 하면 아, 오케이, 그럼 사용을 하자. 그렇지만 정확하게 그거에 대한 정확한 규칙과 방법과 그 다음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수업을 할 건지, 그리고 그 미디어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연계해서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건 또 어떤 게 있고, 그 연계 활동은 또 아날로그로도 할 수 있는지, 이제 이런 게 정확하게 뚜렷하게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거를 어머님들한테도 잘 이해를 시켜야 돼요. 지금 작년보다도 정말 신기한 건 작년에는 열 명 중에 한 세 분이 상담을 오시면 여기는 미디어를 얼마 정도 활용해요? 얼마나 정도 활용해요? 집에서도 이미 휴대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보고 있는데 유치원에서조차도 그런 걸 보는 게 싫어요. 그게 열 명 중에 한 세 분 정도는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올해 저희가 지금 상담을 하고 있거든요. 어, 어머님들, 신입생 어머님들 전화 상담도 하고 있고 하는데 올해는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단 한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예, 올해는 뭐 미디어가 어느 정도냐 이런 걸 물어보시지 않으시고, 어, 오히려 그 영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미디어로 많이 활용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추세가, 분위기가. 그런데 그랬을 때 집에서, 가정에선 어떻게 도와줘야 되고, 가정에서 이 미디어를 활용해서 아이들의 수준이 얼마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냐가 관심인 거지, 이게 어느 정도의 양으로 해서 이 아이한테 나쁜 영향을 주냐 미디어가, 그런 거는 이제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학교도 이제 교과서도 다 미디어 교과서고 거의 이제 그렇게 바뀌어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교육도 흐름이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그걸 받아들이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집에서 하다못해 집에서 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하셨던 구몬이나 눈높이 이런 것도 요즘에는 다 태블릿 피씨로 하고 있거든요. <laughs> 예, 그러기 때문에 이제 점차 그런 거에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선생님들이 만약 현장에 나가서 유치원, 그 유치원에서 미디어를 많이 사용을 해서 교육을 한다고 하면 저는 이제 정확한 교육 목적이 있어야 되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리고 시간이 정확하게 정해서 이제 그런 것들은 해야 되고, 아이들이 개인적으로 그 미디어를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건 유치원에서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선생님들이 이 미디어와 티비 시청, 동영상 시청을 자꾸 헷갈려 하세요. 동영상으로 시간 때우기처럼 이렇게 애니메이션 보여주고, 이거는 정확하게 뭐 요즘에 말하고 있는 디지털 기기를 이용한 미디어 교육이 아니고요. 그거는 선생님, 제가 봤을 때는 선생님들이 수업 대신에 그냥 아이들 시간 때우기 이렇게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교육과 관련된, 예, 교육과 관련된 미디어 활용을 좀 더 많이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어린이집을 다니던 유아들이 유치원으로 옮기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많은데, 이제 그런 경우가 많냐, 실제로 이렇게 많이 궁금들 하세요. 어, 우선은 대답은 어, 많습니다. <laughs> 네. 어, 제 작년에가 조금 덜했어요. 왜냐하면 작년에는 코로나가 또 이제 막 시작 단계였고 너무 심했기 때문에 오히려 어머님들이 소수로 있는 어린이집에, 내가 기존에 다니던 어린이집에 계속 다녀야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아마 유치원을 옮기는 인원수가 아마 작년이 아마 최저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다시 또 지금 음, 높아지는 추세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유치원은 학교랑 같은 시스템으로 간다고 했죠. 그래서 학교, 그 지금 교육부에서 초등학교 저학년과 유치원은 돌봄에 공백이 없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수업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유치원은 코로나의 상황에 이제 뭐 상관없이 수업이 다 가능했어요. 근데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관할하고 있는 게 유치원이랑 틀려요. 그래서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한 이 주 휴원하고 삼 주 휴원하고 그랬었거든요. 그 코로나의 상황에 맞춰서. 그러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너무 힘드신 거예요. 이게 코로나가 with 코로나로 <laughs> 가야 되는데 계속 그렇게 휴원을 해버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너무 힘드시니까 그래서 유치원으로 옮기시는 분들도 올해는 좀 많으시고요. 또 두 번째는 낮잠 시간 때문에. 그게 이제 그게 아이들이 낮잠을 잘 안 자려고 해요. 그런데 그 분위기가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낮잠을 자야 되는 그 분위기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누워있다가 이게 잠이 들기도 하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낮잠이 싫어서 어린이집을 안 가겠다고 거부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유치원은 이제 그렇게 공식적으로 자유울 수 있는 시간은 없기 때문에 이제 유치원을 많이들 이용을 하시는데 유치원에서도 사실은 어, 유아교육법에 종일반 아이들, 어, 종일로 있는 방과 후 아이들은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제 거기에 휴식 시간이라고 하면 낮잠이 아니라 그냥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고 음악을 듣는 그런 시간, 아니면 아이가 혼자서 사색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예, 아무 활동도 하지 않고 내 몸을 그냥 온전하게, 예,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줘야 된다라고 유아교육법에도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치원에서도 휴식 시간은 주지만 자는 시간은 없기 때문에 어린이집 어머님들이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바꾸시는 또 이유는 어, 교육의 차이가 아무래도 요즘에 뭐 누리과정을 같이 한다고 해도 교육의 차이가 확실하게 있다고 어머님들이 느끼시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는 심심하다고 해서 좀 더 많은 활동이 있는 유치원으로 옮겨달라고 하더라. 실질적으로 이틀 전에도 저 전화를 받았거든요. 여섯 살짜리 아이인데 아이가 직접 엄마한테 얘기를 했대요. 어, 여기에 어린이집에서 너무 많은 이렇게 놀기만 하는 활동들이 많은데 자기는 배울 수, 배울 수 있는 활동이 많은 곳으로 가고 싶으니까 유치원으로 보내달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대단히 똑똑한데요, 아버님, 네, 어머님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는데 이제 아이들도 이제 그렇게 느낄 정도로 그러기 때문에 어머님들께서도 아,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우리 아이의 성향을 보고 다섯 살인데 얘는 어, 좀 많은 걸 배우고 싶어 한다라고 하시면 바로 그냥 유치원으로 옮기시고 이제 그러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생각보다 다섯 살 때 옮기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저희가 세 번째 타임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 단치도 쉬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 다음, 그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